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자라고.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중독. 알겠죠? 게임 중독, 정당 중독, 또 우리는 4대 정신이 있어 없어요? 사상의 중독이 돼 있어. 4대 사상. 맞죠? 뭐 우리가 중국에 기대던 사상이 옛날에 기대잖아, 청나라에. Trickle up이 바람직하죠? 박정희 대통령이 처음에 경제를 개발할 때는 trickle down이 원칙이야. 관주도 경제. 알겠죠? 이거는 민간 시장을 우선시하는 하이에크의 정책이고, trickle up은 관주도의 정책을 하는 trickle down은 케인즈의 정책이야. 아시겠죠? 케인즈의 정책인데 이런 모든 경제 원리나 이런 이론을 통달한 자는 세계에서 허경영 외에는 없다는 거. 여러분이 알아놔야 돼. 여러분이 알아놔야 돼. 허경영은 무슨 일반 학자가 아니에요. 모든 전 세계 학자를 다 주워 모아도 내 지혜의 1억 분지 1도 안 돼. 알겠죠? 왜 그러냐? 그런 학자가 아이고 내년에 코로나 같은 게 와서 세계 경제가 엉망이 될 거예요. 이거 알았을까? 기해년에? 경자년 일어날 일을 알았을까? 알았으면 그 사람 주식해서 떼돈 벌 수 있었어. 맞죠? 그러니까 절대 그런 사람은 없어. 내밖에.
수능시험 없어지고 등록금도 없어지고 사교육이 사라지니 교육 환경 좋아지네. 소득세만 납부하면 모든 세금 사라지고 공공요금 지원되니 가정살림 좋아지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